당뇨망막병증은 당뇨병이 있는 환자들은 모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이 이제 심하게 되면은 실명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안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소민입니다. 저는 다양한 망막질환과 포도막염 환자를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당뇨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한테서 생길 수 있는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눈 속 부위인 망막은 카메라에 비유를 하면 필름과 같은 곳입니다. 눈 속으로 들어오는 빛을 전기신호로 바꾸어서 뇌로 전달하는 신경조직입니다. 그리고 이 부위에 굉장히 많은 혈관들이 분포하고 있는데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 이 혈관에 미세한 손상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서 출혈이나 부종 아니면 신생혈관 등이 발생을 합니다. 당뇨망막병증은 당뇨병이 있는 환자들은 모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뇨병을 앓고 있는 유병기간이 10년 미만인 경우에는 20% 정도이고 10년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40% 정도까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네, 당뇨망막병증이 이제 심하게 되면은 실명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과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나눌 수가 있고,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은 신생혈관이 없는 단계이고, 이 단계에서는 단순히 이제 망막의 출혈이나 부종 같은 것이 발생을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은 신생혈관이 발생하는 단계가 되겠고, 이런 혈관들은 정상적이지 않은 혈관이기 때문에 출혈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유리체 출혈 등이나 아니면 견인성 망막박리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로 인해서 이제 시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고 실명까지도 갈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들이 이제 증상을 느끼는 경우는 보통 이제 황반부종이 발생을 하여서 이제 시력이 떨어지거나 물체가 찌그러져 보이는 현상을 느낄 수가 있고, 또는 유리체 출혈이 발생을 하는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시야 가림 현상이나 시력 저하 아니면은 이제 비문증 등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안과로 내원을 하시게 되면 시력이랑 안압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산동제라고 해서 동공을 키우는 안약을 넣어서 눈 속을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검사가 이제 안저 검사가 되겠습니다. 눈에 있는 이제 출혈이나 아니면 부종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서 이제 당뇨망막병증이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빛간섭 단층 촬영 검사라고 해서 황반 부분에 이제 부종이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형광안저 혈관 촬영술이라고 해서 망막의 혈관 상태를 볼 수 있는 검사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신생혈관의 유무나 혈액순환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완치가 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당뇨병이 오래 앓을수록 당뇨망막병증의 발생의 위험도가 올라오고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초기에는 안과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고 철저한 혈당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당뇨 황반부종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주사를 시행을 하거나 아니면 국소 레이저 치료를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리체 출혈 같은 거나 견인성 망막박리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인 유리체 절제술을 같이 진행할 수가 있고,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이 발생을 하는 경우에는 망막 주변 부분을 레이저 치료를 시행을 하는 범망막 광응고술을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는 철저한 혈당 관리, 두 번째는 정기적인 검사, 그리고 세 번째는 금연이 되겠습니다. 철저한 혈당 관리는 내과 선생님들과 이제 상의를 해서 식단이나 운동, 약물 치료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 정기적인 안과 검사는 당뇨병을 앓고 계신다면 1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흡연의 경우에는 망막에 이제 혈관에 손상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금연하실 것을 교육드립니다. 그 밖에도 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시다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증상이 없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데 안과에서라도 정기적인 검사를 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당뇨병 환자분들은 철저한 혈당 관리를 통해서 당뇨망막병증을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